안녕하세요. 대왕자연벌꿀입니다. 오늘은 비도 그치고 그 다음에 요새 계속 날이 흐렸기, 흐리고 비가 왔었기 때문에 먹을 것도 없고 해서 벌들이 굉장히 배고플 때입니다. 그래서 어, 세 번째로 사양하려고 사양액을 좀 탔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사료 용액기가 요 뒤쪽에 저쪽에 저게 사료 용액기입니다. 저걸 이용해 가지고 모터로 해서 한 드럼 좀, 좀 넘게 한 이백, 한 이삼십 리터 정도, 이백, 한 사십 리터까지 탔습니다. 설탕 여덟 푸대에다가 물 백이십 리터 넣어가지고 한 이백, 한, 어, 사십 리터 정도, 어, 그 정도 탔습니다. 어, 이, 탈 때는, 음, 그 무게로 따져서 일 대 일로 탑니다. 그러니까 설탕이 저희는 십오 킬로그램짜리가 있고 이십 킬로그램짜리가 있는데 십오 킬로그램짜리를 이용하거든요. 그러니까 십오 킬로그램이니까 물 십오 리터죠, 대략적으로. 그래서 일곱 대 반, 한 포대당. 그래서 여덟 푸대니까 백이십 리터 나옵니다. 여섯 말. 그래서 한, 다 합쳐서 한, 어, 두, 두 배는 안 되고 대개 한 말 반 정도 돼요. 한 푸대 타면. 그래서 다 합쳐서 한, 어, 열두 말 정도? 그 정도 되겠죠. 그 정도 만들어 가지고 한 이백여 군 가까이 되는데 현재 분군이 거기에다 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일 리터 정도씩 줄 수 있겠죠. 거기에 이제 사양액 탈 때, 예, 몇 가지, 예, 그 면역 강화제 해가지고 협찬, 저기 뭐야, 정부 지원 받은 거 비프로텍에서 이거 한 다섯 개씩 정도는 한 드럼에 타야 되는데 현재 가지고 있는 게 두 개밖에 없어 가지고 두 개 탔고요. 그 다음에 협찬 받은 거 봄에 아미노키퍼 이게 절반 정도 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오십 밀리리터 탔고요, 한 드럼에. 그 다음에 벌키퍼 이것도 협찬 받은 겁니다. 지난번에 썼는데 좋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은 좀 있지만 두 포대 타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탔습니다. 그리고, 어, 숯벌이, 숯벌에 이제 진드기가 많이 기생해 가지고요. 어, 스트립제로 많이 잡기는 했지만 내성, 내성도 생기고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너무 더워서 개미산 쓰기도 좀 위험하고 그래서 <clears throat> 스트립제 쓰다 보니까 숯벌들은 잘 안 잡, 숯벌에 들어간 응애가 잘 안 잡혀가지고 거기서 기는 벌들이 나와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어, 그러면 여러 가지 세균에 감염됐다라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항생제를 써야 될 것 같아서 항생제를 저희가 쓰는 거, 옥시테트라사이클린계 옥시마이신 같은 게 있고 페니실린계도 있는데, 예, 그 다음에 저희가 쓰는 것은 아목시실린을 쓰고 있습니다. 옥시마이신이 역가가 좀 절반 정도 줄어드는 게 나와가지고요. 역가가 좀 작다 보니까 많은 양이 필요로 하게 되고, 그래서, 어, 한 말당, 사양액 한 말당 캡슐 두 개 정도 탑니다. 그러니까 일 밀리그램, 일 그램이란 얘기죠. 그래서 뭐 벌 한 통당 한 영 점 영오 그램, 한 오십 밀리그램 정도 들어갈 수 있게끔 항생제를 주고 있습니다. 항상 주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벌, 기는 벌이 있을 때 줍니다. 그리고, 어, 일 년 전, 일 년, 이 년 전쯤 만들어 놓은 그, 저기 산야초 주변에 있는 풀, 여러 가지 다양한 풀들을 갖다 베다가요. 그 다음에, 죽순 껍질도 좀 넣고, 어, 그 다음에 송진, 그 다음에 솔방울 좀 넣습니다. 그걸 갖다가 발효시킨 발효액을 저, 넣어가지고 벌에, 아, 한 바가지 정도 넣습니다. 그 얼마 되지 않습니다. 한 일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 사이인데 그 정도 넣어가지고 사양을 시킵니다. 벌한테 전혀 문제 없고요. 뭐 활력에 문제가 있다든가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넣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굉장히 새콤하고, 어, 맛이 좋습니다. 그래서 벌들이 좀 선호하는 것 같고 그래서 넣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한 드럼 정도, 예, 여기다가 사료 영액기에다 타놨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한 이백 리터 좀 넘습니다. 저 눈금에 잘 안 보이시겠지만 그렇게 해서 내일, 음, 아침에 일찍 와가지고 새벽녘에 주려고 합니다. 예, 어, 도봉에 문제가 있지만 왕이 있는 경우는 도봉이 대부분 다 안 생기고요. 그 다음에 새벽 일찍 주면 괜찮고 넉넉히 주면 도봉이 안 생깁니다. 지금 두 번째 줬고 세 번째 줬기 때문에, 예, 도봉은 없을 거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만약에 도봉이 의심된다고, 예, 걱정되면은 밤에 주는 게 좋습니다. 그날 밤에 다 가져갈 수 있을 양만큼 벌 세력에 맞게 사양을 시키면 됩니다. 만약에 토종을 키우신다 그러면 반드시 밤에 사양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 양봉 벌이 쳐들어가 가지고 아마 토종 벌이 아마 크게 데미지를 입을 겁니다. 그래서 항상 밤에만 사양해야 된다는 것, 토종은요. 그리고 먹을 만큼만 가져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양봉에 의해서 또는 다른 말벌에 의해서 피해를 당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사양액 타는 거 하고, 그 다음에 말벌이 좀 많이 와가지고요. 잠시 잠깐 또 좀 말벌을 잡았습니다. 밤늦게까지 옵니다. 지금도 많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좀, 예, 오늘 영상은 이 정도 마치고요. 말벌을 잡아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